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 칠백육십일 쪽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요 마리며 종도 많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 아들들이 자기 생일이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이 욥기서의 말씀을 이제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욥하고 생각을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어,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고난, 슬픔, 아픔, 절망 뭐 이런 단어들이 생각이 납니다. 어, 욥의 그런 이야기가 이렇게 좀 비극적으로 우리에게 기억나는 이유는 어, 그의, 그가 당한 그 고난이 너무나도 크고 어려운, 너무나도 아픈 그런 고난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에 나오는 욥의 그 삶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 욥에 대해서 소개를 하며 이제 시작을 하고 있죠. 이제 욥은 우스 땅에 사는 사람이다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우스 땅이라는 곳이 어느 지역을 말하는지 정확하게 우리에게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땅의 사람인지도 모르고 어, 심지어 이 욥이 이방인인지 유대인인지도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 욥기는, 욥기서는 시간적으로 또 공간적으로 약간 모호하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 욥기서의 말씀이 어떤 특정된 어떠한 사람의 말씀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말씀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이죠. 즉 시 공간에 상관없이 인간 보편의 이야기다, 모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욥기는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서 모든 이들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기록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욥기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경은 욥기, 욥을 거의 완벽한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 중반의 말씀을 보시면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뭐 거의 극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욥을 소개하고 있는 이 온전함, 정직함, 하나님을 경외함, 또 악에서 떠남, 이런 것들은 뭐 서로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같은 것을 서로 강조해주고 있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온전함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이 문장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온전함은 무엇입니까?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것, 그것이 온전함인 것입니다. 이 욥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였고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또 악에서 떠난 자였기 때문에 온전함을 얻은 것이죠. 욥의 이 온전함은 가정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음을 또 성경이 증거해주고 있는데요. 이 절부터 이제 보시면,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욥이 가정과 또 그 가정의 경제를 잘 다스려 운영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잘 다스려 운영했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아들이 일곱 명이고 딸이 세 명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완전수라는 것이 있거든요. 성경에서 완전수라는 것을 표현을 하는데 그게 뭐 칠, 삼 이런 숫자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들이 일곱이고 딸이 셋이다. 이 가정이 완전함을 이루고 있다. 완전한 그 기쁨을 누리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표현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런 문학적 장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세요. 양이 칠천이고, 어, 양이 칠천이고 낙타가 삼천 마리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칠과 삼을 또 이야기하고 있죠. 또 소와 암 나귀가 각각 오백 마리씩 있음을 또 이야기하면서 오, 오의 그 합이 십이거든요. 그래서 그 십이라는 완전수를 또 드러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욥이 자기 가정과 또 가정의 경제 상황들을 운영하는 것이 완전하게 그런 운영하였고 또 거기서 복을 누리고 있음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 완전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욥은 자녀들의 생일 때마다 잔치를 열어서 가족 구성원들이 화목하게 지내는 것에 멈추지 않고 어, 자신이 먼저 정직하고 경건하게 살았고 또 자녀들 역시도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잔치가 끝나면 자녀들을 다 또 불러서 그 자녀들의 수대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을까봐 범죄를, 번제를 드렸다라고 성경이 말하죠. 욥은 자신과 또한 자녀들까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것을 걱정하여서 일말의 죄의 가능성도 남겨두지 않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 오 절 후반부에, 오 절 후반부의 말씀을 보시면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욥은 마음으로 짓는 죄, 누구도 모르는 그 은밀한 죄까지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인 줄 우리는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 짓는 것도 죄다라고 우리는 누구라도 생각하고 있, 있겠지만 사실 마음으로 생각으로 짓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거든요. 나의 행실로 지은 죄보다 어, 그것을 뭐 철저히 회개하고 또 부끄러워하고 하지만 마음으로 짓는 죄는 우리가 너무나도 가볍게 여기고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러나 욥은 그 모습, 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온전한 성도는 그마저도 회개하고 그마저도 두려워하는 그러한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욥의 모습을 보면 온전하려, 어, 온전하려 노력했고 온전한 가정과 신앙생활을 살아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온전함이란 단어 뒤에 숨어있는 은혜라는 단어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욥의 모습에서 보여지는 이 온전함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주어지는 것임을 결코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구원을 받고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은혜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의 온전함을 이루고 가정과 사업과 또 신앙생활을 잘 경영하며 운영하며 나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욥이 자녀가 많고 부자여서 자녀가 많고 부자여서 또 가지고 있는 그 재산이 완전수에 이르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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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 이 욥이 온, 욥의 온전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욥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것이 뭐 자녀가 아들이 일곱이고 딸이 셋이고 뭐, 뭐 칠천 마리가 있고 삼천 마리가 있고 오백 마리가 있고 이런 것들이 온전함의 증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욥이 온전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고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며 악에서 떠나기 위해서 몸부림침으로 어, 또한 그것이 가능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으므로 이 욥이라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다라는 칭찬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후에 욥은 많은 고난을 당하게 되죠. 우리가 알다시피 이 자녀들도 다 잃게 되고 재산도 잃게 되고 질병을 얻게 되고 또 친한 친구들이 와서 그를 정죄하고 하는 그런 고난을 욥이 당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그 온전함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려 했던 그 모습을 이 욥은 유지하려 합니다. 부유함 중에도 고난 중에도 정직과 경외함과 또 경건을 유지하는 것이 온전함의 모습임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되길 소망합니다. 죄악에서 떠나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온전한 성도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어, 주어진 온전함으로 가정과 가정경제와 또 하나님과의 그 관계도 잘 운영해 나가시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욥기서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또 욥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성도의 그 모습을 깨달아 알게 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가 평안 가운데 있을 때나 고난 중에 있을 때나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에서 떠나고자 하는 그 온전한 성도의 모습을 유지하고 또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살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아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과 힘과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안에 채워주셔서 온전한 성도의 삶 살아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고난 중에 아픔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 있습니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온전한 성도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쁨 중에 평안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더욱더 그것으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영광 돌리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억되어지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이 차고 넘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